통가 화산이 분화했습니다. 처음 들어본 화산이죠. 저도 이번에 조사하면서 처음 들어본 화산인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지난 십오 일, 그러니까 한 보름 전쯤에 분화한 화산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가 화산이 분화했는데 섬이 거의 초토화 됐다고 해요. 통, 통가섬 자체가 그렇게 큰 섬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큰 화산이 터져버렸을 때 조금 이렇게 불리한 게 측면이 있어서 섬 자체는 초토화됐다고 합니다. 사망자는 세 명, 그러니까 이게 화산이 분화 조짐이 있었기 때문에 사망자 자체는 많지 않았지만 통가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이재민이에요. 나라의 팔십 퍼센트가 집을 잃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고, 이게 저도 이걸 조사하면 처음 알았는데 브이이아이라는 게 있대요. 브이이아이가 뭐냐면 이게 화산 인디케이터, 가운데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 화산의 등급을 나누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얼마나 많은 뭐 화산재나 이런 것들이 나왔는지, 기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평가를 쭉 내려서 일 등급이면 뭐 거의 영향이 없음 하고 뭐 오, 육, 칠, 육, 칠 등급 정도면은 어마어마한 정도의 화산, 그 다음에 십이 등급이면 뭐 지구가 박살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로그 스케일로 매겨놓은 인디케이터가 있다는데, 어쨌든 그게 뭐 오 급 뒤에서 육 급 바로 밑 요 정도 되는 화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정도면 굉장히 큰 화산이고, 솔직히 우리야, 저야 뭐 비전문가 입장에서 이런 걸 본다고 해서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니까 여기 보면은 이게 지구, 우주에서 찍은 지구 사진이거든요. 우주에서 찍은 지구 사진인데 이게 그 화산 폭발의 흔적입니다. 화산이 빵 하고 터질 때 이게 해저 화산이거든요. 바다 밑에 터지니까 수증기하고 화산에서 나온 것들이 밑으로 팍 올라오는 게 우주에서 보일 만큼 어마어마한 화산 폭발이었다. 엄청나게 큰 화산 폭발이었고, 그래서 피지에 사는 사람들도 거의 천둥 같은 소리가 들렸다라고 하더라고요. 피지랑 통가는 팔백 킬로미터니까 이제 서울에서 부산에 한 두 배? 이 정도 되는 거리인데, 어, 여기서 소리 질렀는데 저기 뭐 일본에서 들렸다. 이 수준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소리가 났고, 페루에서도 사고가 났대요. 페루에서도. 페루에서 사고가 났는데 무슨 사고가 났냐면 원유 유출 사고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비상식적으로 높은 파도 때문에 두 분인가가 이제 휩쓸려서 사망했다는 건데, 지도에서 보면 이게, 이게 우리, 여기가 우리나라, 여기 우리나라 일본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그 호주고 뉴질랜드고 통가가 여기거든요. 여기서 화산이 빵 하고 터졌는데 이게 충격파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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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페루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있었던 뭐 원유가 유출되고 두 분이 물에 휩쓸려서 돌아가시고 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화산이 터졌는데 지구를 이게 거의 어디에? 뭐 삼분의 일 바퀴 가가지고 페루에서까지 사고가 일어날 정도로 엄청나게 큰 화산이 폭발했다는 거고, 다행히 해저 화산이어서 뭔가 기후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대, 우려했던 것만큼 엄청난 어떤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본에서도 뭔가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고, 일본이면 여기잖아요. 이렇게 거의 전 지구적인 스케일로 이렇게 갔다는 거고, 우리나라에서는 뭐 영향이 미쳐지진 않았지만 어떤 대기압의 변화 이런 게 관측됐다 하더라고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해저 케이블이 손실됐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인터넷이 우리나라에서 되고 미국에서 되고 전 세계에서 다 되잖아요. 그럼 이게 다 무선으로 되는 거 아닐 테니까 어딘가 선으로 이어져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 선이 주로 다 해저 케이블로 쫙 깔려 있, 있다고 하더라고요. 해저에 엄청나게 두꺼운 케이블을 쫙 깔아서 이제 그걸로 전 세계의 모든 인터넷이 소통되는 건데, 해저에서 화산이 폭발돼 버리니까 그 해저 케이블이 끊기는 거죠. 더 이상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작동을 안 하니까 이 통가로 들어가고 나오는 모든 데이터가 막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유일하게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인터넷 선인데 이게 끊어져 버리니까 해저 케이블이 끊기면서 어떤, 어떤 소식도 가지 못하고 오지 못하는 상황이 한 며칠 반복됐는데, 요때 한 분이 기가 막히게 숟가락 얹었죠. 앨런 머스크라는 분이 스타링크 쓰실래요? <laughs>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이게 바로 해저 케이블의 위험성이다. 스타링크를 빨리 써야 된다. 라는 건데, 스타링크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기 지구가 있잖아요. 지구가 있으면 여기 좀 가까운 상공에 위성을 엄청나게 많이 띄우는 거죠. 위성 엄청나게 많이 띄워서 이 위성을 통해서 서로 이 정보를 주고받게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핸드폰이나 무선 인터넷을 이렇게 땅에서 기지국을 세워서 그 기지국의 전파를 발송해 주잖아요. 근데 이거를 우주로 올리는 거야. 우주로 올려서 이 우주에 있는 위성하고 내 핸드폰만 연결돼 있으면 어디랑 지구상 어디에 있든지 인터넷과 어떤 이런 데이터에 접속할 수 있도록 만드는 프로젝트. 이게 지금 앨런 머스크가 추구하고 있는 스타링크라는 건데, 어떻게 보면 좀 꿈 같은 얘기죠. 이렇게 우주에 엄청나게 많은 위성을 띄워서 위성끼리 쭉 연결시키고, 나는 이 위성 중 어디 한 군데만이랑 도 연결이 되면은 지구상 누구랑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 내가 뭐 북극에 있던 아니면 뭐, 뭐 바다 한가운데 있던 상관없이 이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laughs> 그런 꿈의 기술 같은 건데, 이게 뭐 저도 자세히 찾아봐야 알겠지만 뭐 한 월 십일만 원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벌써 뭐 받고 있다 이런 소식이 있더라고요. 이건 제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지만 어쨌든 이제 앨런 머스크 아저씨가 여기에 또 한 숟가락 얹었다. 스타링크 쓰시겠습니까? 이렇게 한 숟가락 얹었다라는 거고, 또 막상 진지하게 쓸랍니다 하니까 뭔가 한 발 뒤로 뺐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요건 약간 흥미 위주의 기사고, 그래서 요즘 뜨는 조금 진지한 어떤 건 뭐냐면 이 불의 고리가 다시 활성화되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이 있답니다. 이게 환태평양 조산대라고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우리 그 통가산이 딱 터지고 난 후에 그러니까 십오일날 터졌고 여기 지금 이십이일 기사니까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기사인데 어, 일본하고 인니하고 미국 알래스카에서도 육 점 삼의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불의 고리라는 고기를 쭉 돌아가면서 열흘간 아마 육 점 영 이상일 겁니다. 육 점 영 이상의 지진이 일곱 건이나 일어났다는 거니까 이게 정말 보기 드물게 빈도가 높아졌다는 거고, 이게 그 불의 고리죠. 통가가 여기 어디일 거예요. 여기, 여기서 한번 빵 터지니까 이게 가뜩이나 위험한 불의 고리인데 여기서 일본에서 터지고 알래스카에서 터지고 그다음에 뭐 인니, 인니 여기 맞습니까? 어쨌든 제가 지리는 잘 모르겠어서 여기서 터지면서 요즘 여기가 굉장히 불안불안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우리나라가 기가 막히게 위치 선정했죠? <laughs> 일본을 약간 방파제 삼아서 기가 막히게 위치 선정을 하긴 했는데 사실 일본은 그래서 굉장히 좀 불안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팔 일이니까 뭐 그제입니까? 그제 기사인데 일본에 아소산이라는 화산이 있대요. 아소산이라는 화산이 있는데 이게 분화하면 통가 화산의 백 배가 되는 대재앙이 될 거다. 왜냐면 이거는 일단 위에 올라있는 화산이고 또 일본이라는 어떤 경제 대국에 가까이 있는 거잖아요. 아까 있던 통가는 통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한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터졌는데 뭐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통가라는 나라는 굉장히 작고 인구도 적기 때문에 여기서 터진 화산의 영향이 뭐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아소산은 그 규모 자체도 어, 백 배나 되는 거고 그 통가 화산에. 또 이게 일본에서 터지면 일본이 세계의 어떤 경제나 이런 데에서 가지는 위치가 어마어마하니까 이 어떤 화산의 영향력이 전 세계적으로 미칠 거다라는 게 불안한 거고, 진짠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통가 화산 이후에 잇단 분화에 우려가 고조되고 있다. 가고시마현 화산섬이 계속해서 폭발하고 있고, 그래서 전 세계의 화산 십 퍼센트가 일본에 몰려 있는데 안타깝죠. 안타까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필리핀 판이라는 판이 이렇게 밑에서 움직이면서 그 화산들을 자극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잘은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가 판 구조는 배웠잖아요. 그 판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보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일본에서는 진짜 화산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 심해지고 있는 것 같고, 아, 우리나라는 그래도 아까 봤잖아요. 기가 막힌 위치 선정으로 이게 확 딱 비껴간 거. 우리나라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백두산이 아직 터질 위험이 있는 산이랍니다. 약간 생각해보니까 얼마 전에, 얼마 전 아니죠. 몇 년 전에 영화도 하나 나왔어요. 그죠? 그 이병헌하고 누구더라?
하정우인가? 나오는 영화가 있었는데 영화 자체는 뭐, 뭐 그랬는데 어쨌든 영화가 있을 정도로 백두산의 위험이 실제적이다라는 건데 백두산은 백 년마다 한 번씩 분화했고 마지막이 구십칠 년 전이다. 오. 그러니까 이 기사는 뭔가 삼 년 내에 무슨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걸 던지고 있는 기사인 거죠. 보니까 백두산 폭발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다. 언젠가는 터질 거고 곧 터질 것 같다라는 건데 이게 터지면 어느 정도 규모냐 이거에 대해서는 좀 설왕설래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백두산이 세계에서 제일 비밀스러운 국가, 세계에서 제일 통제가 심한 국가랑 국경을 이렇게 맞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사를 하려면 여기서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고 여기서 <laughs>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아니 뭐 들어가 조사를 해준다고 해도 문을 열어줘야지. 이게 터지면 어떤 규모로 터지고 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왜냐면 연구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바람이 요렇게 부니까 어, 남한은 영향이 적고 그게 다 이렇게 일본에 가지 않겠냐 뭐 이런 정도의 이야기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터졌을 때 얼마나 많은 그 화산재 그런 것들이 터져 나올지, 얼마나 큰 진동이 있을지 이런 건 아무도 모른다는 거고, 근데 많은 학자들이 예측하는 게 제가 아, 아까 말했잖아요. 제가 브이이아이가 오의 오 후반 혹은 육에서 좀 안 되는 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백두산은 안 돼도 칠은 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일 차이니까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로그 스케일이거든요. 로그 스케일은 일 커지면 십 배 커지는 거죠. 어쨌든 그런 건데, 그래서 아까 그 통가 화산의 열 배는 되는 화산이 우리나라 북쪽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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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고, 이게 백 년마다 터진다 했잖아요. 근데 구백사십육 년에 한번 엄청나게 크게 터졌었대요. 이게 유사 이래 최대 규모랍니다. 그러니까 인류가 역사를 기록한 이래로 최대 크기의 화산이 어디서 터졌냐면 구백사십육 년 백두산에서 터졌다는 거죠. 이날 무슨 기록이 있냐면 이때 고려시대인데 하늘에서 갑자기 천둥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꽝 하는 한 천둥 소리가 들렸다는 거죠. 아니 고려면 개경이 수도잖아요. 백두산이 여기 있고 제주도가 여기 있으면 한 이쯤 있는 게 개경이잖아요. 서울이 여기 있고 여기가 수도인데 여기서 터진 화산이 여기서 하늘에서 울리는 천둥 소리, 북소리처럼 울렸다니까 엄청나게 터졌다는 거고, 그래서 여기 있던 개경 사람들이 어 이거 무슨 하늘의 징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죄수들을 다 풀어줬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죄를 짓더라도 타이밍 맞춰서 <laughs> 지어야 된다는 게, 아니 여기서 백두산이 터져서 그걸 듣고 해석하기를 아 뭔가 좋은 일을 하라는 건가 보다 하고 죄수들을 놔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쨌든 그만큼 큰 규모의 백두산 화산 폭발이 구백사십육 년에 있었다라는 거죠. 엄청나게 큰 규모였었고, 이게 지금 천 년 정도 지났잖아요. 천 년 넘게 지났기 때문에 힘을 천 년 정도 모은 백두산이 다시 터지면 어느 정도 규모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게 요즘 우리가 봐둬야 될 내용 같고, 제가 이 이야기를 왜 굳이 갖고 왔냐면, 아, 뭐 좀 있으면 백두산이 뭐 터진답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어, 이게 되게 많이 생각났어요. 어쨌든 지진이고 화산 폭발이고 이런 걸 하면서 제가 포항이 되게 많이 생각났거든요. 제가 포항을 내려가게 된 결정적인 계기 중에 하나가 포항 지진이었는데, 저는 이제 그때 서울에서 어떤 선교단체 간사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니터가 막 흔들흔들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하고 봤는데 이제 포항에서 지진이 터졌다는 소식이 들리고, 제가 소속돼 있는 단체 카톡에 막 카톡들이 막 울리기 시작하는데 어, 처음에는 이제 한동대학교가 무너졌다 <laughs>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한동대학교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폭삭 무너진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뭐 영상을 보니까 그 정도 아니고 외벽이 좀 떨어진 정도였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게 제가 포항을 내려가게 된 어떤 계기 중에 하나였었는데, 근데 저도 이거 받았거든요. 이런 게 하나 돌았었어요. 한동대가 지진이 온 이유가 뭐냐면, 한동대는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대학인데 뭐 동성애를 뭐 옳다고 했다, 뭐 그래서 뭐 포항에 지진이 왔다, 뭐 이런 내용 카톡이 실제로 돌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과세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 항상 뭐 종교인한테 과세를 하냐 마냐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뭐 종교인 과세 때문에 이게 왔다, 아니면 뭐 정부에 대한 심판이다. 아무튼 무지막지하게 많은 내용들이 그 제가 속해 있는 카톡 채널을 통해서 돌아다녔습니다. 그걸 보면서 마음이 아픈 거죠. 우리가 어떤 지진에 대해서 보이는 반응이 이거 기만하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사실 뭐 예전에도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인도네시아에 지진 왔을 때 뭐 하나님의 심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무리가 됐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거야 뭐 제가 직접 겪은 일은 아니고 워낙 옛날 일이고 해서 그거를 뭐 지금 갖고 와서 뭐 이러쿵 저러쿵 할 생각은 전혀 없지만, 요건 제가 좀 가까이서 겪은 일이고, 어쨌든 제가 사, 제가 이렇게 제가 출신한 대학이 겪은 일이어서 요게 되게 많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우리는 이런 어떤 재앙, 어떤 자연 재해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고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이냐, 이런 거 우리가 좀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제가 사도행전 십일 장을 갖고 왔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십팔 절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됐다는 거죠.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성령으로 말했다. 성령 임하여서 말씀하시기를 큰 흉년이 들 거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자연적인 재해가 올 거라는 거죠. 뭐 왜 흉년이 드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제가 알 수는 없지만 큰 흉년이 들 거라고 자연재해가 있을 거라 경고를 딱 하니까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냐면, 야, 그거 다 로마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그래. 로마 황제가 뭔가 기독교를 핍박해서 그래. 이렇게 해서 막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그랬던 게 아니라 바로 뭘 시작하냐면, 아 그래? 그러면 우리 형제들이 힘들겠네. 같은 믿음의 식구들 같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생기겠네를 하고 그 힘대로 그 헌금을 모아서 혹은 필요한 것들을 모아서 믿을 만한 바나바와 사울 손에 들려서 예루살렘으로 보냈다는 거죠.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했던 재난, 어떤 환경적인 어려움, 그런 것들을 대했을 때의 태도였고 반응이었다는 겁니다. 전 저희의 우리 기독교인의 반응도 물론 앞에서 나왔던 어떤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저 글을 쓰신 분도 뭔가 악한 의도가 있거나 혹은 어떤 위기감을 조장하려는 의도로 그렇게 쓰신 건 아닐 거라고 정말 믿어요. 그리고 실제로 정말 저보다 더 그 한동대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안타까워하시고 그 헌신하고 기도로서 함께해 주시는 분이라는 걸 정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저분이 저것만 딱 보내신 게 아니라 수많은 어떤 그 포항 지진을 위한 선행을 하셨을지, 하셨을 거라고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밖으로 보이는 어떤 것들은 이런 것들만 이제 캡처가 돼서 돌아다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염려하고 같이 공유할 뿐만 아니라 그걸 더 뛰어넘는 이런 일들, 힘을 모아서 가난한 사람을 돕고 환난 당한 사람들, 환난 당할 거로 예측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들에 더 힘을 쓴다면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이런 경고들, 우리 기독교인들이 해석하는 그런 어떤 화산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이런 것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이 더 잘 받아들이고 더 오해 없이 받아들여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고 같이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중에 누군가 알아서 눌러주지 않을까.